안녕하세요. 가수 손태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수 손태진 프로필. 손태진은 한국의 성악가이자 남가수로 베이스 성악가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특별시에서 출생했으며 서울대학교와 서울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그는 미스틱스토리 소속 아티스트이며 오디션 프로그램 팬텀싱어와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여 우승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천이십사 년 트롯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했습니다. 음악 활동. 손태진은 베이스 성악가로 활동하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청송사과축제 청송군민노래자랑에 출연하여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유기농 화장품 브랜드 이노랩, 이너러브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 활동. 손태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 에티즈슨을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다양한 콘텐츠를 게시하며 팬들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수상 경력. 이천이십사 년 트롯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향후 계획. 손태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 활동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음악 스타일과 행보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손태진은 실력 있는 베이스 성악가이자 남가수로 다양한 음악 활동과 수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추가 정보. 손태진의 음악 스타일. 손태진은 베이스 성악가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음악 스타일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그는 클래식 음악부터 트롯, 팝 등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소화해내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깊고 풍부한 음색은 베이스 성악가로서의 강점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손태진이 어떤 음악 스타일로 활동할지 기대되는 바입니다. 그의 음악 스타일 변화와 발전을 지켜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수 손태진의 가정환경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태진의 가정환경. 손태진은 서울특별시 출신으로 서울대학교와 서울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 그는 개신교 신자이며 반려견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최근 그의 가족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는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이자 불타는 트롯을 통해 트롯 가수로도 도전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가족 관계. 손태진의 가족 구성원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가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라는 점에서 그의 가족이 음악적 배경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그가 개신교 신자라는 점에서 종교적 배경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환경이 미친 영향. 손태진의 가정환경이 그의 음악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가 서울대학교와 서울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다는 점에서 교육적 배경이 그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그의 가족이 음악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음악 활동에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손태진의 가정환경에 대한 정보는 제한적이지만 그의 교육적 배경과 가족의 음악적 배경이 그의 성장과 음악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앞으로 그의 가정환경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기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 정보. 손태진의 종교적 배경. 손태진은 개신교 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배경은 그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신교 신자로서 손태진은 신앙심과 도덕성을 중요하게 여기며 이는 그의 음악 활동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성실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종교적 배경은 그의 가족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손태진이 개신교 신자라는 점에서 그의 가족들도 유사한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손태진의 종교적 배경은 그의 가치관, 삶의 태도, 가족 관계 등에 다양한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종교적 배경이 그의 음악 활동과 삶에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고 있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수 손태진의 노래 스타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태진의 노래 스타일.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로 활동하며 클래식과 대중음악을 아우르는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오페라와 클래식 음악에 능통하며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크로스오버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는 불타는 트롯을 통해 트롯 가수로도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융합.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 실력을 바탕으로 대중음악과 크로스오버 장르를 시도하며 두 장르를 유기적으로 결합하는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서는 오페라와 클래식의 기법과 표현력이 드러나면서도 대중적인 멜로디와 리듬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의 깊이와 대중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트롯 음악으로의 도전. 최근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을 통해 트롯 가수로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트롯 음악은 손태진의 기존 클래식과 크로스오버 스타일과는 다른 장르이지만 그는 자신만의 해석과 스타일로 트롯 음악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손태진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종합적인 음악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손태진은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트롯 음악에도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과 실험 정신은 손태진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가수 손태진의 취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태진의 취미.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과 오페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크로스오버 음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외에도 독서와 여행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여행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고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는 데 도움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클래식 음악 및 오페라에 대한 열정. 손태진은 어린 시절부터 클래식 음악과 오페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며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그는 클래식 음악과 오페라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크로스오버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과 오페라에 대한 깊이 있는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 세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독서와 여행을 통한 영감 얻기. 손태진은 음악 외에도 독서와 여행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여행을 통해 새로운 문화와 경험을 접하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서를 통해 다양한 지식과 영감을 얻어 자신의 음악 활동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손태진은 클래식 음악과 오페라에 대한 깊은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크로스오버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서와 여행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어 자신의 음악 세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가수 손태진의 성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태진의 성격. 손태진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에 있어 매우 열정적이며 끊임없이 자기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손태진은 겸손하고 친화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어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편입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 활동에 있어 매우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에 대한 열정과 집중력이 높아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실성과 책임감은 손태진이 자신의 음악 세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열정적이고 자기 발전적인 성격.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 활동에 대한 열정이 매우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음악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자기 발전적인 성격은 손태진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겸손하고 친화적인 성격. 손태진은 겸손하고 친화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이며 자신의 성공에 대해 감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겸손하고 친화적인 성격은 손태진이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손태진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 열정적이고 자기 발전적인 성격, 그리고 겸손하고 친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성격 특성은 그가 자신의 음악 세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